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들, 옷장 터는 남자 옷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발렌시아가 제품들 중에 좀 재밌는 제품이랑 후회하지 않는 제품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. 사실 발렌시아가가 딱 여러분들이 보셔도 제 스타일은 아니잖아요. 저도 유일하게 몇 개 팔아본 아이템들이 발렌시아가고, 유행할 때 친구들 만날 때 그냥 명품이구나 이런 느낌으로 옷을 잘 모를 때 사가지고 조금 입다가 레인보우 티셔츠라든가 뭐 이런 것들 그냥 갖다 팔았고요. I love techno나 이런 거는 그냥 집 앞에 마실용으로 그냥 굴리고 있고, 제가 여러분들이 딱 발렌시아가 하면 떠오를 만한 주류 제품들이 그렇게 취향은 아닌데, 그런 제품들 이외에 제가 좀 구매해가지고 그래도 잘 쓰고 있거나 재밌어가지고 평생 소장하려고 하거나 그냥 진짜 괜찮은 제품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장하고 있는 제품들 몇 가지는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. 일단 지금 입고 있는 헐크 티셔츠는 제 기억으로는 작년이나 재작년 이쯤에 구매한 것 같고, 이 제품은 그냥 제가 마블 좋아해가지고 그냥 돈지랄 한 거죠. 그래도 원단은 좀 두껍고 나쁘지 않은 퀄리티고, 아랫부분에 보시면 뒤쪽에 발렌시아가 로고가 자수로 새겨져 있어가지고 금액대가 싸진 않았지만 그래도 괜찮았던 제품으로 기억을 하고요. 제가 또 보여드릴 제품은 이 헐크 후디인데요. 이 제품은 조금 팔이 헐크처럼 정말 두꺼워지는 그런 느낌으로 약간 bomber 느낌으로 나온 그런 후디고요. 사실 두께감이 엄청나가지고 겨울에도 아우터로 활용이 충분히 가능한 그런 제품이라 생각이 들어요. 위에서 아래로 좀 두꺼워져 가지고 이렇게 헐크 팔처럼 정말 확 두꺼워진 게 매력인 제품이고요. 뒷부분에 보시면 티셔츠랑 같은 헐크 로고가 있습니다. 제가 이 제품들을 굳이 구매한 이유가 있는데, 그 이유는 바로 지금 신고 있는 스니커즈랑 매치를 하려고 구매를 했고요. 지금 보시면 쓰고 있는 선글라스도 녹색빛이 돌아가지고 이렇게 헐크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루비통 선글라스고요. 지금 신고 있는 트랙 슈즈는 정말 디자인적으로는 제 취향이 아닌데 신기해서 샀어요. 신기한 이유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트랙 슈즈 같은 경우는 좀 밝아가지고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누르면 색이 변해요. 좀 어렸을 때 엄마들이 신겨주던 그런 신발도 좀 생각이 나고요. 이 제품은 충전하는 게 조금 번거로운 점이 단점이라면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, 또 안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 이 배터리 때문에 비 오는 날이나 그런 날 좀 신기가 번거로운 그런 제품이긴 하지만 좀 소장 가치는 있는 제품 같아요. 재밌잖아요. 일단 여러 가지 컬러로 좀 포인트를 줄 수 있다는 점이. 제가 다음으로 보여드린 제품은 발렌시아가에서 구매한 가방인데요. 이 가방 이름은 이제 기억이 안 나네요. 근데 제가 발렌시아가에서 유일하게 사서 절대 후회 안 해본 제품들이 컨버스랑 여기 있는 이 가방이에요.
일단 가방들 같은 경우는 가격 대비 굉장히 퀄리티도 괜찮았고 디자인도 괜찮았고, 일단 디자인 자체가 물리지가 않는 그런 디자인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가방도 캔버스고 뭔가 밀리터리 느낌으로 뭘 꽂을 수 있는 부분도 많고 참 같은 거 달 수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로 활용이 가능한 그런 토트백이고요. 이 제품 뒤쪽도 보시면 이렇게 그냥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정말 활용도가 좋아가지고 제가 즐겨 쓰는 그런 가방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착장을 하고 제가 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 같이 착용을 했을 때 이런 느낌이고요. 좀 녹색으로 이렇게 네온빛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어가지고 제가 종종 애용하는 제품이고, 발렌시아가에서 아무래도 멀티 컬러나 좀 네온 컬러 같은 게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트랙 슈즈 있으면 발렌시아가 모두 좋아하신다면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릭 오웬스 조거 팬츠가 또 두꺼워졌다가 얇아지는 그런 핏이잖아요. 그래서 이 헐크 무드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블랙 컬러로 맞춰가지고 이렇게 코디를 해봤고요. 일단 녹색으로 포인트는 이렇게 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재미있는 룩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매치를 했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옷장 터는 남자 옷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